영원히
주께 영광 돌리라. 주께 영광 돌리어라.
우리 죄를 씻어주셨네.
우리 죄를 씻어주셨네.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께서 이 새벽에 저희들을 깨우사 하나님 전에 나와 기도의 등불을 밝힐 수 있도록 이 새벽에 은혜 주셔서 감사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 성도들 삶을 주관하시고 그의 심령에 거룩한 성전을 세우사 항상 주님과 교제하며 주님의 복된 보호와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여러 갈등과 또 약탈과 또 여러 대치 가운데서 참으로 우리 사회가 어지럽고 어려운 가운데 있는 것을 하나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마음속에 있는 분노와 상처들이 속히 치유되고 또 회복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백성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깨달아 하나님 안에서 모두가 순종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미국 곳곳마다 인종 갈등으로 또 사회적인 계층의 갈등으로 여러 어려움 가운데 있는 것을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고, 또 코로나 바이러스로 또 여러 어려움 가운데 있는 것을 기억하여 주시고, 이제 모두가 다 회개하고 하나님 전에 나와 엎드려 기도하며 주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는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죽음과 사망 가운데 있는 우리들에게 참 소망과 은혜를 내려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 더욱 온 백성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고국도 불쌍히 여겨주시고 또 여러 어려운 형편 가운데서 또 하나님을 굳건하게 믿고 믿음 위에 서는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세계 곳곳마다 고통당하는 심령들이 있거든 우리 하나님 불쌍히 여기셔서 저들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순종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의 말씀을 듣사오니 은혜로 함께하시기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예, 하나님의 말씀 갈라디아서 육 장 일 절로 십팔 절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형제들아, 사람이 만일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잡고 너 자신을 살펴보아 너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만일 누가 아무것도 되지 못하고 된 줄로 생각하면 스스로 속임이라.
각각 자기의 일을 살피라. 그리하면 자랑할 것이 자기에게는 있어도 남에게는 있지 아니하리니.
각각 자기의 짐을 질 것이라.
가르침을 받는 자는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모든 좋은 것을 함께하라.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
내 손으로 너희에게 이렇게 큰 글자로 쓴 것을 보라.
무릇 육체의 모양을 내려 하는 자들이 억지로 너희에게 할례를 받게 하면 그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박해를 면하려 함뿐이라.
할례를 받은 그들이라도 스스로 율법은 지키지 아니하고 너희에게 할례를 받게 하려 하는 것은 그들이 너희의 육체로 자랑하려 함이라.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넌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할례나 무할례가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새로 지으심을 받는 것만이 중요하니라.
무릇 이 규례를 행하는 자에게와 하나님의 이스라엘에게 평강과 긍휼이 있을지어다.
이후로는 누구든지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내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노라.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에 있을지어다. 아멘.
말씀에 은혜가 있으시기 바랍니다. 갈라디아서의 마지막 장인 육 장은 우리가 서로 짐을 같이 지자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일 절에 보면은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는 형제가 있거든 신령한 너희가 온유한 심령으로 그를 바로잡고 또 자기 자신도 또 그런 올무에 빠질까 서로 조심해야 된다. 이 말은 유대교의 그 할례와 율법을 교회 안에 받아들여야 된다라고 하는 유대적 이단의 어떤 가르침을 잘 경계하되 혹시 거기에 빠져 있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너무 미워하지는 말고 그에게 잘 가르치고 이해를 시켜서 율법과 할례를 따르지 않고도 그리스도의 은혜 가운데서 자유를 누릴 수 있도록 해야 될 뿐만 아니라 또 다른 사람들이 복음의 말씀에서 멀어져서 그렇게 할례를 못 받은 것, 또 율법을 못 지킨 것 가지고 괴로워하는 것을 보면서 그런 어리석은 길에 내가 혹시 빠지는 일이 없도록 자기를 돌아보는 계기로 삼아야 되겠다 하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서 사도 바울은 짐을 서로 지라고 하는 것은 결국 성도들은 함께 하나님 앞에 부름을 받았으면 짐을 같이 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교회를 이루었으면 이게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이 spiritual family입니다. 새로운 영적인 가족이기 때문에 우리가 가족들은 혈연적으로 연결이 돼서 아이가 태어나고 자라고 또 공부하고 성장하고 시집장가가고 또 이렇게 가정을 이룰 때까지 항상 돌보는 것 같이 우리 성도들은 교회에 처음 들어오면은 믿음으로 형제된 거고, 된 거고 또 하나님이 그렇게 섭리해서 묶어준 거예요. 서로 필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서로 허물이 있을 때 덮어주고 같이 하나님의 일을 해나갈 수 있도록 어, 자기도 돌아보고 내가 남에게 짐이 되지 않도록 또 다른 사람의 짐이 있거든 너무 그것을 책망해서 그 사람이 너무 좌절하지 않도록 어, 이렇게 서로 서로 배려해가면서 하나님의 일을 해야만 교회가 건강하고 교회가 건강할 때 우리의 믿음도 건강하고 우리의 가정도 건강해질 수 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교인들의 믿음 생활과 또 성도들과 교회의 건강을 위해서 굉장히 염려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은 각각 자기의 짐을 져라. 그 말은 책임을 잘 지는 성도가 돼야 되지, 내가 져야 될 짐을 남에게 지게 해서는 안 되고 각각 내 짐은 내가 져야 되겠다. 그러면 상대방을 그렇게 돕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는 가르침을 주는 자와 받는 자, 아, 교회로 말하면 예, 목회자와 성도, 또 성도 간에 또 서로 이렇게 예, 구역장과 구역 식구들 이렇게 어, 짐을 같이 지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근데 이 사람들은 가장 좋은 것으로 서로 나누라. 참 귀한 말입니다. 세상에 다른 사람들과 나누는 것도 좋지만 성도 간에 나누는 거, 어, 물질도 나누고 시간도 나누고 또 기도도 나눠주고 이렇게 함으로 인해서 성도들이 행복을 느끼고 또 하나님이 나를 사랑해 주시는데 이렇게 돕는 손길을 위해 통해서 또 함께 기도하는 믿음의 형제들을 통해서 나를 복 주신다고 하는 그런 기쁨이 있기 때문에 어, 이단의 가르침은 단호하게 막아야 되겠지만 또 그것을 잘 이해하고 하나 되어서 교회를 섬기고자 하는 자에게는 세상의 그 어떤 사람보다 가장 큰 축복으로 우리가 서로 섬겨야 되겠다 하는 것입니다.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둔다. 그러니까 성령으로 심는다는 것이 뭐냐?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영적으로 주님을 섬기는 것과 동시에 한 교회에서 이웃을 섬기는 것, 이 두 가지가 다 성령을 위하여 심는 겁니다. 이거 이외에 세상을 향해서 심는 것은 상관없는 세상 일을 위해서 달려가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어, 지금 어, 정말 마틴 루터 킹 목사 이후로 오십 년 만에 에, 지금 어, 뭐 폭동과 약탈과 시위가 뭐 시, 끊이지 않고 지금 전 미국을 지금 백사십 개 도시에서 매일 지금 삼 일째 시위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우리 거기에서나 가끔 볼 수 있는 일이었다고 생각했는데 미국도 어, 인종 갈등이 너무 심했고 그동안 흑인들을 너무 고립을 시켰다는 것 때문에 이제는 흑인의 문제가 아니라 모든, 어, 나라 민족들이 다 와서 사는 곳이니까 저런 차별이 언젠가는 나에게도 오는 게 아니냐, 그런 것 때문에 이제 사회 시스템을 좀 바꿔달라고 요청하는 것 같아요. 뭐 군대도 동원한다 그러고 좀 민심이 흉흉해지기는 했지만 또 워낙 민주주의로 또 모든 사람들이 다, 어, 깨어있는 또 기도하는 나라니까 잘 해결하리라고 어, 믿습니다만은 어, 왜 이런 일들이 반복해서 생기느냐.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면 나라도 사회도 가정도 다 평안하고 복을 받을 텐데 하나님의 뜻은 제쳐놓고 사람의 힘으로 사랑을 자랑하고 사람이 능력으로 하려다 보니까 이게 이렇게 항상 감사나 기쁨으로 오지 못하고 불행과 분노로 오는 경우가 참 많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육체로 심는 것은 육체의 열매를 맺을 수밖에 없는데 그것이 썩어질 열매고, 하나님 앞에 성령으로 심는 것은 성령의 열매로 영생을 거둔다고 하는 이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진리인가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인간이 자유로운 여행과 최고의 첨단 기술로 말이죠. 어, 엊그제는 머스크라는 재단에서 사람이 우주선으로 어, 유인 우주선을 발사했는데 왜 사람들이 열광을 하느냐면은 이제 예전에는 로켓 한 번 쓰고 나면 버려야 되는 거예요. 엄청나게 천문학적인 돈을 들여서 만든 다음에 한 번 쓰고 마는데, 아, 이 사람은 그걸 계속 쓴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 정말 나중에는 백 불만 들여도 우주여행 갔다 올 수 있을 만큼 이 로켓을 계속 반복해서 쓰면은 차 한 번 타고 버리면 얼마나 아깝겠어요. 근데 차 한 번 타고 기름을 계속 넣으면은 이게 오 년도 십 년도 쓰는 거잖아요. 그런 식으로 하겠다는 게 처음으로 이게, 에, 이제 열린 거라서 사람들이 아주 열광하고, 아, 이게 이제는 휴가 때에 저, 에, 구경하러 가는 게 아니라 저 우주선에 올라가가지고 지구를 내려다보고 달도 가까이 보고 뭐 그런 시대를 열겠다는 거예요. 그 사람이 이십 년 만에 그 꿈을 이뤘는데, 자, 이렇게 인간의 기술이 너무 발달하고 첨단으로 달리는데도 이 바이러스라고 하는 눈에 보이지 않는 이 미생물 하나 때문에 사람들이 모든 것이 스톱되는 것을 보면 하나님이 그동안 지켜주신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것을 감사하게 생각하고 인간이 절대로 기술이 있다고 교만해서는 안 되겠는데, 인간이 교만하고 나면 꼭 일 차, 이 차 세계대전 나고 큰 전염병이 돌고, 이게 무슨 일이냐. 사람이 겸손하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 역사가 그걸 가르쳐주는 거예요.
인간이 아무리 능력 있고 대단한 체계를 가진다 할지라도 인간은 인간입니다. 아주 죄가 많고 또 강한 권력을 주면 금세 또 많은 사람 목숨을 희생시키고 또 이렇게 교만해지기가 쉬운 그게 존재가 인간이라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회개하고 또 바르게 가지 않으면 정말 항상 악에 처할 수밖에 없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다윗이 하나님 앞에 날마다 회개하고 겸손한 마음을 가졌던 것처럼 하나님 앞에 늘 겸손한 마음으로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 사도 바울이 이제 마지막에 예, 갈라디아서를 결론을 내면서 하는 말씀이 할례를 받는 일은 육체를 드러내는 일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자기도 어, 지키지도 못하면서 남에게 시키는 거는 더 교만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을 예, 인간적으로 길들이겠다는 말이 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어, 하나님이 주신 복음 위에 잘 분변해서 좋은 믿음을 갖고 출발했는데 순수하고 깨끗한 믿음을 가진 사람일수록 이렇게 정욕이 강한 사람들이 믿음을 이렇게 가장해서 자기의 종을 만들려고 주님의 종이 돼야 되는데 인간의 종으로 교리적으로나 또 정서적으로나 어, 어떤 관계 속에서 자기가 사람을 지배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 때문에 율법도 끌고 오고 할례도 끌고 오고 좀 특색 있는 은사도 끌고 오고 이러면서 그거를 하지 않으면 마치 잘못된 것처럼, 그래서 성경에서 말하지 않는 이런 특별한 것을 주장하는 것을 우리는 이단이다. 따라가서는 안 되는 오염된 음식은 음식 모양을 가지고 있는데 그걸 먹으면 오히려 독이 되고 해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성도들은 좋은 가르침 속에서 말씀에 굳건하게 서야 되겠다 하는 것입니다. 할례나 무할례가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거듭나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 오직 하나님 앞에 우리가 거듭나서 하나님 자녀 됐다고 하는 이 확신 하나로 우리는 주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충성하는 일꾼이 될 수 있는 거고, 오늘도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의의 열매, 생명의 열매가 맺혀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이 말씀 가운데 승리하여 주님께 영광이 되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 이 아침 불러주시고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미국이 고통받고 있는 것을 기억하여 주시고 인종 갈등이 속히 해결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차별이 속히 해결될 수 있도록 또 경제가 잘 회복이 돼서 모든 이들이 평안하게 진행할, 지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교회가 모든 이들의 마음을 하나로 묶는 하나님이 주시는 귀한 복음인 것을 믿고 우리가 함께 복음 안에서 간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람의 정욕과 또 죄악이 힘을 발휘하지 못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성령의 거듭남이 능력으로 나타나게 하여 주셔서 이 사회가 회복이 되고 또 세상이 회복이 되며 하나님의 교회들이 더욱 능력 있게 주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기도하오니 성령께서 함께해 주시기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겠습니다.